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뭐 할 거냐면은 제가 지금까지 종족 삼 차각 아직 한 개 못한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좀 <laughs> 해볼 예정입니다. 예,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어인. 뭐야 이 사람은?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스폰지밥에서 보던 건데? 아니 오늘 어인 삼 차각 한다고 물고기가 왔는데 얘들아? 아니 진짜 물고기네. <laughs> 아니 어. 야, 일단은 그 맵도 찾아야 되고 조금 바쁘겠구만. 오늘도 운 좋게 어인이 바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인 종족 좀 먼저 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뭐야? 아니 탈모빔을, 아이고 탈모빔 감사합니다. 아 쿠키님이 보내주셨네. 딱 봐도 한 방엔 안 나오겠지 얘들아? 나와라. 아 천사 나와라. 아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약간 우소필 나는데 여러분들 무지 없는데 코 진짜 짜친다. <laughs> 자, 어쨌든 일단은 섬부터 찾으면 되나? 아 그리고 여러분들 레비아탄도 잡아야 된대요. 어인 삼 차각 하려면은. 일단은 그럼 보스 띄워놔야 될 텐데 내가 보스를 띄워둘까? 아 참고로 레비아탄 잡아도 안 깨질 수 있다고요? 왜요? 그럼 그 레비아탄도 운이야? 하하 이거 어인 삼 차각 오늘 쉽지 않은 선택이겠구만. 어? 야 이십육 분밖에 안 남았네 얘들아. 그러면은 아, 생각보다 금방 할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지? 아 다 운빨이라고? 전 안 잡았는데 됐다고요? 발로트님? 이게, 이게 운으로 되느냐 마느냐가 결정되는 거야? 큰일 났네. 자 그러면은 이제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인 좋다고? 야 그러면은 이게 만약에 그 개딱지랑 어인이랑 이 데미지 퍼센트가 따로 적용이 되는 거라면은 합산으로 적용되는 건가? 따로 적용되는 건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아 따로 적용되는 거야? 따로면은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십이라고 했을 때 어인 받으면은 오십 퍼센트니까 데미지 오에다가 여기다 개딱지가 사십이 퍼센트니까 뭐 나머지 데미지 영 점 팔만 받는다는 이 얘기인가 맞나? 아니 스카이피안 벌써 나왔네. 백 퍼센트 못 만들게 아마 곱적용으로 했을 거라고? 아, 아 곱적용이면은 그러면은 애매하긴 한데. 근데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인챈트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방어력 관련된 거거든요. 센티널도 붙어있고 여기다 어인에다가 개딱지에다가 부처까지 끼고 한다면은 안 죽을 것 같은데 느낌상? <laughs> 진짜 금광불개인데? <laughs> 형 그거 비슷하게 내가 해봤는데 떡각 풀콤보가 피 사 퍼센트 깎는다고요? <laughs> 아 그래? 어 이거 좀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들? 일단은 어인 각성부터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은 여기에 만약에 어인 섬 안 나오고 다른 섬 두 개 나오면은 서버 갈았다가 다시 열어야 되거든? 나오는 거랑 뜨는 거는 다 운빨이라고? 그래? 이거 어느 정도 위치에서 잘 나오고 그런 건 있던데 보니까 S나 스위치 쪽 가자는데? 거기가 좀 잘 나오나 본데? 오케이 오케이. 편집된 영상 십 초 뒤 나옴. 생방 십 분 이상 걸림.
<laughs> 아, 아 어인 삼 차 하려면은 대검 물고 있는 레비아탄만 된다, 된다고요? 아, 그러면은 진짜 진짜 운인데 얘들아? 어인섬이 안 나온다? 아니면 차라리 여차 하면은 그냥 공섭 갔다 올까 얘들아? 그게 더 빠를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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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 뭐였지? 어, 뭐 있었고? 내가 돌 부신 거 봤습니까 여러분들? 내가 몸통 박치기 하니까 돌 사라졌습니다. 상남자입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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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내가 찾은 거야 뭐야? 아니 이거 내가 찾았네? 어, 이, 이것이 나의 운인가? 아니 그냥 난 앞으로만 갔을 뿐. 운영자 형 혹시 내 생방 보고 있나요? 하하, 좀 친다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찾을 거란 생각을 하지도 않았는데 이게 이렇게 나와버리네요 여러분들. 말 걸고 보스부터 잡아? 아, 오케이 오케이. 전에 말 걸고 보스 잡았다고? 그렇긴 해. 근데 다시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레비아탄 잡으라는 말 없어. 거의 다 잡았어. 요렇게 해서 마무리. 어, 뭐요? 어, 몸에 물이 뭔가 뽕빵뽕빵 한 것 같은데? 이제 레비아탄이네 얘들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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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비아탄 오케이. 잠깐만, 지금 레비아탄이 나오려면 십칠 분 정도 남았거든요 여기 서버에. 혹시 모르니까 저는 다른 서버를 좀 돌다 올게요. 어, 다른 서버 레비아탄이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전설 열매 넣냐고? 기기? 아니 전설 열매 넣으면 되구나 생각해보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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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형, 전설 열매 있어. 형이 갈게. 어, 잠깐 기다려봐잉. 어, 금방 갈게. 전설빵 하자고요? 좋죠? 저는, 저는 뭐 질 자신이 없기 때문에 전설빵 들어오세요. 아, 누가 카운트 세주면 가위바위보 하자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삼, 이, 일, 묵. 졌네. 한 번 더! 간다, 가위바위보. 묵! 이겼다! 넣으세요 빨리. 어, 삼십 초 남았네. 아니 <laughs> 상처뿐인 승리. <laughs> 얘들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검 물고 있는 레비아탄이 나와야 됩니다. 검 물고 있는 레비아탄 아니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기대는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쿨한 척 노노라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 배 왜 저래? <laughs> 저거 왜 저러냐? 저기요, 배, 배, 이거 왜, 이거 왜? 어우, 신기하네요. 아, 근데 검 안 물고 있다. 아, 이러면은 망한 거거든 얘들아. 쿠키님, 저 친구 빨리 잡고 한 번 더 돌려보실? 할, 할만할 것 같은데? 응, 얘들아 일단 이거 빨리 잡자. 맞아, 그리고 버그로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정말로 혹시 모르는 겁니다. 거의 다 잡았다. 얘들아 근데 레비아탄 왜 이렇게 약해진 것 같냐? 옛날에 겁나 셌던 것 같은데. 내가 세진 건가? 레비아탄이 약해진 건가? 아, 내가 센 거예요? 아, 그래요? 뭔가 레비아탄한테 맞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피가 안 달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레비아탄 잡았고, 자 다음 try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비아탄 나왔다. 여기다가 동이 넣으면 어떻게 되냐고요? 그러면 이제 동이 보스가 탄생하는 거죠. 도동. 아무도 못 말림. <laughs> 너무 강력해가지고.
됐다 됐다. 삼십 분 아래로 내렸고 이제 전설만 넣으면 되는데, 야 그러면은 지금 어인섬 몇 분 남음? 아직 넉넉한가 어인섬 얘들아? 어인섬만 넉넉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있으면서 시청자 열매 뜯는다고요? 이거 시청자한테 공짜로 주려고 제가 아껴둔 건데 이거 넣으면 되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 드리려고 아껴뒀습니다. 넣으면 여러분들 속이 시원해지겠습니까? 잔말 말고 넣으라고요? 아 예. 피닉스 넣, 넣어야지. 어 뭐야 얘가 다 넣고 있네? 안 넣어야지. 야, 다 넣네. <laughs> 하하이, 너 우리 해적단 하실? <laughs> 좋다고? 그래, 넌 오늘부터 우리 해적단이다. 환영한다. 레비아탄 검 물고 있나 근데? 제발 물고 있길. 제발 레비행님 검 물고 있으시길. 레비가 꽤 멀리 있다. 아니 쟤 날아가는 애는 아 진짜 너무 부럽다. 뭐 저렇게 빨리 날아가냐 얘들아. 진짜로 세상 부럽네요. 아 레비아탄 왜 이렇게 멀리 있냐 얘들아. 야야 나 태워 가자. 야 야 헤이 헤이. 아 레비아탄 어디 있는 거야 저거. 검 없어? <laughs> 내 열매 키. <laughs> 아니 아니 얘들아 왜 왜 검이, 아니 저거 죽이고 다시 돌려서 레비아탄 검 있는 애를 뽑는 게 빠를까? 아니면은 공섭을 가는 게 빠를까 얘들아? 뭐가 빠를까? 공섭이 빠를까? 그래 공섭 가자. 전설 열매가 몇 개 희생된 거냐고요? 그 희생을 잊지 않겠다. 잘 가라 전설들아. 그럼 공섭 가서 레비아탄 좀 찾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영 저번처럼 히드라 마스크 쓰고 있으면 클로떼처럼 잘 나옴. 그런가? 여기는 한 시간 이십삼 분. 너무 너무 오래 걸린다. 일단은 히드라 마스크 껴야겠다 얘들아. 히드라 마스크 끼면은 뭔가 모르게 잘 나오는 그런 게 있다니까 얘들아. 결국 얼굴이 <laughs> 문제였나? 그럴 수도. 제발 레비아탄 한 마리만 걸려라. 어, 야, 쿠키님이 하나 알려줬다 얘들아. 조인 조인. 아 들어갔습니다. 일 분 남았네. 어 뭐야. 드디어 때가 되었나. 레비아탄 제발 검 물고 있길. 출발해봅시다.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잡고 제 섭 오실래요? 괜찮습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자 레비아탄 오십 초 남았고요. 일단 혹시 모르는 상황을 대비해서 엘리도 다 걸어놓고. 나왔나? 어 나왔다. 야, 이제 찾으러 가자 얘들아. 일단은 보스 찾으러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어어어어 뭐야 잠수함. 잠 잠수함. <laughs> 어 보스다. 님 숨 못 계시냐고요? 저 어인이어가지고 숨 쉴 수 있습니다. 예. <laughs> 아니 아니 잠수함. 아니 잠수함 이거 어떻게 한 거지 얘들아? 아니 레전드 사건 발생인데요 진짜로. 어야 검, 검 물고 있는 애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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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니 이거 이거 여러분들 진짜로 레비아탄 가면만 쓰면은 뭔가 안 될 게 된다니깐요 여러분들. 어, 이상하지 않아요? 진짜로? 아니, 레비아탄 마스크 이거 도대체 너의 정체는 무엇이니? 아 히드라 가면이요. 레비아탄 가면이라 그랬나요? 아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마법의 마스크요. 저것만 끼면은 유독 뭔가 다 잘 나와. 어 뭐야 왜 이렇게 세졌냐 갑자기. 야 검 물고 있으니까 좀 세다 확실히. 검 안 물고 있는 애랑 물고 있는 애랑 뭔가 데미지 차이가 좀 나는 그런 느낌인데? 잡는 게 쉽지 않구만. 갤럭시 임팩트를 그냥 그냥 똑배기를 그냥 따사이. 야, 이 보스한테도 갤럭시 이펙트가 써지는구나. 안 써질 줄 알았는데. 어인섬 십팔 분 남았다고? 오케이, 확인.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레비아탄 잡는데 성공합니다. 이제 끝난 건가 얘들아? 이제 가면 되겠지? 보스업으로? 안 된 거 같다고? 왜? 된 거 아니야 얘들아? 버그로 안 돼서 오열하는 동이면 개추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조건 될 거야, 무조건. 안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 용 타라고요? 야, 예, 예. 자, 용가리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용가라. 오, 얘, 얘 용가리 이쁘네. Let's go! 와, 용이 형 무게를 <laughs> 버텨. 그럼, 그럼요. 저희 날, 왕날파리님, 날아다니지 마세요. 예, 부러우니까. 원래 잡으면은 초록 메시지가 떠야 되는데 안 떴다고? 에이, 아니겠지. 어, 될 거야. 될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 얘들아. 당황, 당황하지 마 얘들아. 안 되면 오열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야, 난, 난 믿어. 킹피스 형 나는 믿어. 아, 불안하니까 히드라 마스크 끼라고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니, 원래 무슨 초록색 메시지가 나와야 된대요. 그게 안 나오면은 뭐 안 깨졌다나 뭘 하나. 아, 하지만 저는 믿습니다. 아, 내가 딜을 너무 못 넣었나 얘들아 혹시? 아, 메시지 안 나온다고 핑맨아? 어떤 사람은 나온다는데? 일단 가보고 생각합시다. 분명 나올 거예요. 갑니다. 과연 의인 삼 차각이 될지? 아, 됐네. 자, 여러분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의인 삼 차각 달성 성공합니다. 이야, 요 방금 눈 빛나는 거 보면 얘들아, 파란색으로 진정한 어인이 됐습니다. 따단. 이야, 겁나 무섭게 생겼구만. 어, 감당이 안 되는구만. 와, 멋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이제 방어력이 겁나 똔똔해지는 거 아닙니까? 능력 알려주냐고요? 아, 방어력 말고 다른 능력이 있어? 아, 그래? 뭔디? 바다에 들어가면 아, 체력 회복이 돼? 아, 피브이피 상태에서도? 피브이피 상태에서도 상관없는 거야? 아, 진짜로? 아, 피브이피 상태인데도 바다에 들어가면 체력 회복이 돼요? 이야, 이거 그냥 피브이피 하다가 여차하면 바다로 튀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괜찮은데? 잠깐만, 그러면 진짜 싸기 아닌가요 여러분들?
Tell them other chicks mind their own business and let us do our thing. I got you open, you open, stroking, now you're soaking wet. And I'm not from Texas.